엘림 민수기 삼십삼 장 구 절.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열둘과 종려 칠십 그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은 제오 차로 진을 친 장소입니다. 엘림은 흰나무라는 뜻의 히브리어 아일의 복수형입니다. 그러므로 엘림은 나무들, 큰 나무들이라는 뜻입니다. 마라와 신광야 사이에 주요 도로를 따라 흐르는 와디 주위의 오아시스 지대였습니다. 생수를 발견한 첫 번째 지역입니다. 마라의 남동쪽 약 십 킬로미터 지점이며 오늘날의 와디가란델로 알려져 있습니다. 엘림은 개울과 샘이 많은 오아시스로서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칠십 주가 있었습니다. 종려나무는 키가 이십칠 미터 이상 자라며 나무의 맨 위에는 깃털 모양으로 된 여러 개의 잎이 피고 그 잎의 길이는 약 이 점 칠 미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풀 한 포기도 구경할 수 없고 물 한 방울 나오지 않는 메마른 광야에서 이곳에 도착했을 때 탄성을 지르며 목을 축였고 출애굽한 이래 처음으로 긴장과 피곤을 풀고 안식을 취했을 것입니다. 쓴물이 단물로 바뀌는 은혜를 베푸신 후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모처럼 충분히 쉴 수 있는 엘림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것은 인생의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만나기만 하면 축복의 엘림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소망하게 합니다. 엘림에서 만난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칠십 주는 모세가 인도한 이스라엘 열두 지파와 백성의 칠십 장로, 예수님의 열두 제자와 칠십 문도를 연상케 합니다. 예수님이 계신 참교회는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칠십 주가 무성한 오아시스가 되어 많은 사람에게 생명수를 공급해주는 쉼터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칠 절 말씀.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